자, 다음 얘기는, 어, 어제 또 정경심 교수 구속 못지않게 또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이건 뭐 한국 정치와 관련된 상황은 아닌데 남북관계에서, 어, 정말 쇼킹할 만한, 예, 그런 사건이 있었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금강산을 방문을 했습니다. 금강산을 방문하기 처음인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죠? 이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틀딱에 이제 연-, 연배에 들어갔기 때문에 기억력이 가물가물해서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전에 방문한 적 있었나? 금강산? 없죠, 그죠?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집권 이전에는 모르겠어요.
비공식적.
어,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이제 활동을 했기 때문에 뭐 간 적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제 공식적으로는 확인된 적이 없었다. 그러면은 이제 십 년 거의 금강산 관광이 중단된 이후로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금강산을 방문했던 적이 없는 거야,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십 년 동안 그게 어떻게 돼 있겠습니까? 금강산 관광지구가 이게 이제 현대 아산에서 가서 사업을 했던 거란 말이에요. 어, 북한 정부에서는, 어, 관광지를 내주고, 그죠? 여기 장기 임대를 해준 거예요. 오십, 오십 년인가? 제 기억으로 한 오십 년쯤 장기 임대를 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현대에서 자본을 대가지고 들어가서 뭐 호텔도 짓고, 뭐 교회장도 짓고, 그 다음에 뭐 펜션도 짓고 이래가지고 금강산 관광을 쭉 해왔었는데, 그게 십 년 동안 금강산 관광을 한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죠, 지금.
행사는
뭐 행사 같은 건 했나요? 뭐 남북 민간 행사 같은 거는 좀 했었나?
남북 공동행사.
그럼 뭐 일 년에 한 두세 번 이제 사용을 하고, 예, 그냥 십 년 동안 거의 방치돼 있는, 예, 이런 상태였다. 거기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방문했습니다. 방문했다는 사실부터가 일단은 우려스러운 형국인 거죠. 그죠? 십 년 동안 방치돼 있는 데를 방문을 했는데 그게 제대로 관리가 됐겠어? 솔직히. 그리고 관리 책임이 우리한테 있는 게, 아, 저기, 북한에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죠? 북한에서는 어쨌건 임대를 해준 문제이기 때문에 그 시설물 관리라든지 이런 거는 남측에서 해야 돼. 남측도 어디가 해야 되냐면은 현대 아산이 해야 돼요. 근데 현대 아산이 뭐 지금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이죠. 그죠? 일단 내부 집안 싸움에서도 좀 현정은, 어, 회장이 어려운 형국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이게 없어요. 예, 좀 부족하고. 그 다음 금강산 관광이나 이런 대북 교류 협력 사업이 현대 아산의 주요한 사업이었는데, 이게 지금 박근혜 이명박 정부 이후로 이제 천안함 사건이죠. 직접적으로는 천안함 사건 이후로 오이사 조치 이후로 완전히 중단돼 있는 상, 상태이기 때문에 현대 아산은 솔직히 난 어떻게 먹고 사는지 모르겠어. 부자가 망하면 십, 삼 년은 간다. 제가 이런 얘기 들어봤는데 십 년을 가잖아 지금. 옛날 속담도 틀린 게 있는 거예요. 부자는 망해도 십 년 이상 가나 봐. 우리는 망하면 그냥 삼 일을 못 가.
근데 아무튼 십 년 동안 현대 아산도 제-, 경제적으로 재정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고-, 관광이 안 되고 있는 시설에 갔다가, 갔다가 뭐 투자를 하고 그래, 관리를 하고 이랬을 가능성이 없어요. 그죠? 그냥 대단히 흉물스러운 상태가 됐을 것이라고 저는 추정이 됩니다. 근데 거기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방문을 했으니 이거 큰 사단이 난 거지 이미. 근데 이제 방문을 했다라는 건 뭐예요? 금강산 관-, 관광과 관련해서, 어, 뭔가 이제 새로운 방법을 좀 모색을 해봐야 되겠다. 예? 이게 십 년 동안 아무것도 안 되고 있으니 뭐 이런 생각이 있었으니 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방문을 해가지고 참 민망한, 그러니까 이거 우리 시설이야. 우리 시설에 대한 평가야. 그죠? 남측의 어떤 건축 역량이라든지 <laughs> 이런 거에 대한 평가인데 참 민망한 얘기들이 뭐 줄줄이 나왔습니다. 민족성이라는 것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뭐 이거는 제가 그닥 화가 나지 않았어요. 그건 뭐 우리 <laughs> 한국의 현실이 그러는데 뭐 민족성이고 나발이고 어딨어, 그죠? 어? 오, 온갖 외색, 미색, 그냥 퇴폐, 향락 문화가 판을 치는 나라기 때문에 금강산에 갔다 갑자기 기와집 짓고 이러진 않았을 것 같아. 그래서 민족성이라는 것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건축 미학적으로 심히 낙후됐으며, 요것도 이제 뭐 그래도 견딜만 했어요. 왜냐하면 벌써 이거 지은 지가 이제 이십 년 가까이 된 거잖아. 그죠? 바-, 관광을 안 한 건 십 년. 어, 이거 시설물을 이제 만든 건 한 이십 년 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눈높이에서 보면은 많이 낙후돼 있겠죠. 그래서 크게 뭐 민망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건설장의 가건물을 방불케 하는, 아니 뭘 어떻게 지어놨길래, 그리고 저는 가본 적이 없어서, 예, 뭘 어떻게 지어놨길래 그랬는데 제 페이스북 보니까 갔다 오신 분들이 있나 봐요. 근데 진짜로 건설장의 가건물, 그러니까 컨테이너 어, 그런 숙소가 있나 봐.
컨테이너 만들. 예, 학생들 수학여행 많이 해서 예, 아마 그 당시에 뭐 임시로 만들었는지 아무튼 그 그렇게 해서 갔다가.
아, 수학여행 하는 학생들은 가건 컨테이너에 자는 거야? 아, 그게 아직까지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이십 년이 지나도록 가건물 내다가 거기 사람 돈 받고 거기다 쳐놨다는 거 아니에요? 응? 아, 현대아산 그렇게 안 봤는데 참 민망하네요. 그래서 그 가건물은 사진을 제가 못 봤어요. 근데 어, 이거 뭐가 어떻길래 가건물인가 그랬는데 해금강 호텔이라고 그 바다 위에 이렇게 지어놓고 있어. 그거는 이제 오래됐으니까 뭐 바-, 이 해수에 이렇게 뭐 풍화가 되고 그러면은 많이 녹습니다. 뭐 그래서 좀 보기가 안 좋았는지 모르지만 그냥 그 가건물이라는 단어 자체가 너무 가슴에 와닿대. 저기다 호텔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었다는 것부터가 대단한 용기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저도, 어, 나름대로 관광 관련 분야에서 지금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저 시골에 제가 살고 있지만 동네 펜션도 그렇게 해놓으면 망해요 지금. 응? 제가 사는 동네 펜션이 좀 많은 데인데 이렇게 다녀보면은 진짜 요즘 화려하게 안 해놓으면은 그냥 망합니다. 지금 뭐 옛날처럼 그 그냥 노후, 어? 혹시 뭐 펜션 같은 데 관심 있는 분 있으시면은 제가 컨설팅을 좀 해드릴게요. 내가 노후에 저기 노후 자금 좀 마련을 위해서 부업으로 펜션을 하셔야 되겠다 이러고 시작하시잖아요. 쫄딱 다 망합니다 지금. 차라리 치킨집 하세요. 그건 빨리 망하니까.
빨리 고통을 적게 받는 게 좋잖아. 그죠? 근데 펜션 이거 괜히 지금 손대가지고 여기도 지금 대기업들이 들어와요. 대기업까지는 아니어도, 그지? 뭐 기업적으로 합니다. 이 펜션 이런 사업도. 그래서 호텔 못지않은 시설 뭐 보면 막 진짜 눈 돌아가요. 야, 응? 방값도 겁나 비싸. 응? 아니 그렇게 하는 마당에 그 금강산 명승지에 대기업이 들어가지고 호텔을 지어놨는데, 에? 진짜 보기 민망한 가건물 수준의, 에? 이런 호텔을 지어놓고 관광을 해왔다는 것 자체가 참 창피하고, 예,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연 경관에 손해가 된다. <laughs> 아니 진짜 객관적인 평가인 것 같아요. 그거는. 금강산 진짜 절경이잖아요, 곳곳이. 근데 거기에 컨테이너 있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숙박시설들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호텔도 있고 뭐 펜션지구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런 걸 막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펜션 나, 나, 나름 펜션 비슷하게 하고 이렇게 독채로 이렇게 지어놓은 데도 있고, 뭐 진짜 그런 가건물 해놓은 데도 있고, 바다 위에다가 컨테이너를 잔뜩 쌓아놓은 것 같은 뭐 희한한 해금강 호텔도 있고 막 이런데, 우리가 이제 예전에 북한 그 경제가 어려웠을 때 구십 년대죠. 구십 년대 보면은 막 북한의 뭐 시골 사진이나 이런 거 찍어놓고서 아, 북한 못 산다 막 이런 거 했었잖아요. 딱 그 분위기야. 네? 그래도 우리가 발전된 남쪽에 가서 지었다는 게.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 김정은 이제 뭐 이런 건 이제 평가고요, 그죠? 예, 이건 뭐 그냥 우리가 쪽팔리고 말, 말면 그만인 문제인데, 이거 되게 좀 이제 요게 의미심장하게 보도, 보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관광지나 내주고, 예, 그냥 돈이나, 어? 받으려고 했던 선임자들의 의존 정책에, 어? 이거 좀 심각하게 평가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이제 선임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통념적으로는 김정일 국방위원장 얘기하는 거 아니냐. 어, 그럴 가능성 거의, 거의 없는 게 백 퍼센트 없습니다. 북한 체제의 특성상. 그죠? 근데 여기서 선임자라고 한다는 것은 그 금강산 사업과 관련된 선임자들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남한하고 이걸 했기 때문에 문제다라는 평가를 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남측한테 다 맡겨놓고 우리 신경 하나도 안 쓴 거 아니냐, 지금. 이게 의존적이라고 그런 거야. 아니, 사업을 하더라도 같이 해야지. 그지? 니네 그냥 땅이나 떼주고 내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 모양이 되지 않냐. 건물 하나를 지어도 그래 돈은 남쪽 자본도 될 수 있잖아. 그리고 니네들이 좀 관여를 해가지고, 북한에서 그 민족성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까? 옥류관 같은 건물을 봐도 다 이렇게 지하집 비슷하게 해가지고 지금 최신식 건물을 지어도 이렇게 우리 미학에 가깝게 지어요. 그러니까 즉 북한의 고층 빌딩 같은 거 요즘에 뭐 창광거리랄지 뭐 여명거리랄지 고층 빌딩 많이 짓는데 각층 빌딩이 많지 않아요. 잘 보세요. 각이 앉아있어 건물이. 다 곡선을 살려요. 고층 빌딩조차도.
곡선의 미를 상당히 강조하는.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하나의 제가 예를 든 건데, 이것이 이제 민족성, 뭐 북한식으로 표현하면 주체성과 민족성이죠. 그래서 우리의 미학, 우리의 미학은 이것도 삼천 퍼센트 잠깐 제가 빠져야 되겠는데, 한복에 이렇게 옷 매무새를 보면 여러분들이 쉽게 와닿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와, 그죠? 이렇게 뾰족 지붕이잖아요. 서양 집을 보면 이렇게 뾰족 지붕이잖아. 우리는 뾰족 지붕이 아니에요. 그리고 기와가 아시아, 우리나라만 있는 이제 그 건축 기법은 아니에요. 뭐 일본에 가도 그렇게 짓고 그러는데, 일본은 그냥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가. 근데 우리는 처마 끝이 어떻게 됩니까? 타고 이렇게 상승하잖아요. 그죠? 어? 뭐 학이 날개를 핀 것처럼 상승을 합니다. 한복도 그러죠? 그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곡선으로 잘, 춤, 저는 우리 조선, 우리, 우리 뭐, 뭐 조선 민족춤? 어. 이런 거 보면은 손동작 같은 거 한번 잘 보세요. 끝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어디를 지향하지 않아. 응? 어디를 가리키지 않아요. 어디를 가리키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 그지? 이래 이렇게 뭐 춤을 춰도 막 이렇게 추잖아. 어, 그래서 어떤 곡선의 미학이랄지 이런 부분들을 대단히 잘 살려서 건물을 짓는데, 어, 그런 게 전혀 이제 뭐 반영되지 않는 거죠. 뭐 당연히 그렇겠지. 그건 뭐 누구 탓할 문제는 아니에요. 이제 현대 아산에서야 당연히 이제 우리식의 미학관, 건축관을 가지고 이제 건물을 지었을 텐데, 왜 그런 문제를 가지고 북한의 어? 간부들이, 그지? 신경을 안 썼냐. 그래갖고 이게 왜 이 지경이 되게 만들어놨냐. 뭐 이런 걸 저는 비판한 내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임자라고 하면은, 아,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북한의 지도부를 얘기하는 거일 수 있어요. 뭐냐면 선대. 음. 우리가 뭐 백두 혈통 그러잖아. 대, 대를 이어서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선대라고 만약에 표현을 했다면은 그것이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뭐 언급한 것인지 모르겠는데, 선임자들의 의존 정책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은 아마 그 해당 분야, 금강산 관광 관련된 해당 분야의 일꾼들을 평가하는 이런 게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보기만 해도 기분 나빠지는 너절한 남측 시설들을 예, 싹 드러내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아, 저는 이 얘기를 들으니까 <laughs> 얘기만 들어도 기분이 나빠지더라고. 아, 이게 우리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나 싶기도 하고, 그죠? 보기만 해도 기분 나빠질 정도로 지어놨나 왜? 그리고 그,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북한에 보도된 사진이라든지 그동안 금강산 관련해서 나온 사진들을 좀 이렇게 봤어요. 근데 좀 제가 볼 때 열심히 안 지은 건 맞아. 이 시설물들이 보면은 이렇게 화려하고 뭐 우리나라에 있는 고급 호텔들처럼 그렇게 지어놓지는 않았어. 마치 무슨 고속도로 휴게소 <laughs> 지어놓은 것처럼. 그 왜 그렇게 됐을까? 현대 아산이 제가 볼 때 미학관이 후져서, 현정은 회장이 안목이 구려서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화, 제, 투자를 많이 하려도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다는 거야, 그동안.
그죠? 아니 뭐 자유한국당 지랄하지, 미국에서 지랄하지. 그리고 뭐 건물을 뭐 컨테이너 갖다 놓고 관광을 해야 되잖아. 사업을 따냈으니까. 근데 건물을 제대로 지으려면은 그만한 자본과, 그죠? 뭐 기술과 이런 것이 투자가 돼야 돼요. 저 우리나라 건축 수준이 뭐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평가하듯이 그렇게 너절할, 보기만 해도 기분 나빠질 정도의 너절한 수준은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나라도 세계사, 세계적인 건축가들이 있어요. 그죠? 근데 현대 같은 대기업이 그런 건축가 섭외가 안 돼가지고, 그죠? 시골에서 그냥 전원주택 짓는 분들 모아다가, 그죠? 건물을 지었겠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즉 저렴하게 뭐가 할 수밖에, 사업을 추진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있었다는 거야. 그게 십 년 동안 아예 금강산관광이 중단됐고, 그 십 년 전에는 대북송금 특검이니 뭐니 해가지고 들들 볶고 괴롭히고 그래갖고 정몽헌 회장이죠. 어? 결국 자살까지 하게 만들고, 그게 어떻게 제대로 투자가 됐겠냐고. 그러면 이제 북측의 간부들은 남측 상황이 이러니 그럼 우리 합심을 해가지고 어떻게 그래도 한번 잘해보자, 우리도 뭐 역량을 투여하겠다, 이렇게 일을 했어야 되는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이제 의견은, 평가는 니네는 도, 땅만 주고 임대를 해놓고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러고 방치해놓은 거 아니야 지금. 이게 세계적인 관광지고 명승이고 절경인데, 응? 아마 이런 점을 좀 평가한 거 아닌가 이렇게 봐요. 음. 그러면서 남측의 해당 부문 관계자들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싹 드러내라. 그냥 갖고 야 싹 쓸어내, 싹 쓸어버려 남조선 것들 뭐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너무 저, 제가 볼 때는 실망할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해당 부문이면 아무래도 현대아산이겠죠. 예, 현대아산 쪽하고 협의를 해서 어, 이 문제를 좀 잘 매듭 지으면 오히려 저는 좋은 결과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북한에서 뭐냐면 적극적 투자를 하겠다는 거잖아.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원산 갈마지구, 마식령지구 이런 데가 가끔 우리나라 보도 나오는 거 보면은 뭐 화려합니다. 특히 이제 원산 갈마 이쪽을 대단히 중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김정은 위원장이 여러 차례 이제 현지 지도도 하고 지금 건설을 막 막바지 단계로 가고 있는데, 그게 명사십리죠. 원산이 그 해안가가 명사십리인가? 그죠? 어, 그 해안이 아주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어, 우리나라 이제 관광 해수욕장 중에서도 이제 최고의 어떤 백사장을 가지고 있는 이런 곳이에요. 그 해안을 따라서 정말로 최신식 그 숙박시설들을 쫙 짓고 있더라고. 지금 저는 이제 골조 올라간 정도까지의 사진을 봤는데, 아, 저게 마감이 되고 나면은 정말 장관일 것 같아요. 그 뭐 야경이랄지 이런 것이. 그리고 최근에 이제 평양 북한이 건설하는 거 보면 요즘 전력 사정이 상당히 좋은가 봐, 그죠? 어? 옛날에 뭐 해만 지면 불을 못 킨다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뭐 유경 호텔에 보면은 그 레이저쇼 같은 걸 해요. 유경 호텔 대단히 크잖아요. 그게 뭐 백몇 층이 되고 막 그 뭐죠? 롯데 뭡니까? 그 롯데 타워인가? 예, 그거 다음으로 뭐 이제 아시아에서 제일 높은 거다 뭐 예전에 그랬었는데, 그게 이제 완공이 돼갖고 오픈을 한 상황이에요. 어, 그래갖고 조, 이 외관 조명을 하는데 뭐 레이저를 쏴가지고 바깥에 뭐 영상 같은 걸 트는 건지 그 높은 건물에 어쩔 때는 뭐 인공기가 막 펄럭이고 있고 번쩍번쩍하고 막 그러더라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여명거리나 삼광거리 이런 데 보면은 어, 야간 조명을 대단히 화려하고 우아하게, 어, 아까 말, 여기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지적한 대로 민족성이 돋보이게 잘 해놨어요. 응? 이제 뭐 북한이 못 산다고 우리가 우습게 볼 건 아닌 것 같아. 물론 여전히 이제 어려움이 있겠죠. 뭐 경제 제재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어? 할래니까 어, 경제 발전이 쉽지 않은 건 저는 뭐 이해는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른바 북한식으로 표현하면 자력갱생으로 상당한 수준의 어떤 경제적인 이런 발전들을 지금 이룩하게 나가고 있는 상황 아니냐. 그래서 이런 북한이 건축 쪽에 지금 상당히 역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역량들을 이번에 금강산 개발 쪽에 투여를 해라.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쌓인 역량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다 투여를 해가지고 삼, 사 단계에 나눠서 장기적으로 이걸 개발해 나가자. 그러면서 원산, 갈마, 그다음 마식령, 금강산까지 이 전체를, 그러니까 강원, 원산은 강원도는 아니죠. 그러니까 강원도 바, 바, 바로 위에요. 그죠? 하여튼 이 강원도 일대, 북, 북, 강, 북부 강원이지? <laughs> 말이 좀 이상하네. 하여튼 유일하게 분단도잖아요, 강원도가. 북부 강원 지역을 세계적인 뭐 알프스와 같은 어, 그런 관광 지역으로 개발해서, 저는 북한의 발전 전략, 국가 발전 전략하고도 경제 발전 전략하고도 좀 관련이 있는 거 아니냐. 굴뚝 사업, 보통 이제 좀 후진국들은 뭐 중국도 마찬가지죠. 그러잖아요. 굴뚝 산업 해가지고, 그러니까 서, 발전된 나라들이 안 하는 거 이제. 그 인건비 이제 저임금으로 때워가지고 자본을 축적한 후에 이제 그걸로 기술 발전해가지고 선진국을 따라잡는, 뭐 이른바 이게 뭐 박정희 모델이지, 그죠? 가발 모델. 그죠? 가진 건 이제 노동력밖에 없으니까 그 당시에는 머리카락 다 모아다가 가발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자본 축적해서 그다음 미국, 미국한테 좀 빌리고 뭐 일본한테 삥, 삥 뜯는 거 아니죠. 우리가 받아야 될 것 지네가 삥 뜯고 뭐 이래가지고 경제 발전을 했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응? 저개발 국가들의 전형적인 이제 발전 논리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전을 하다 보면 두 가지 문제가 생겨요. 하나는 국토가 황폐화됩니다. 그죠? 중국이 지금 그런 거잖아. 중국 때문에 우리가 아주 엿먹고 있는 거잖아요. 어? 봄만 되면 황사 날라오고 뭐하고 공해산업 위주로 발전이 되기 때문에 결국 황, 국토가 황폐화되고, 나중에 이걸 회복시키려면 훨씬 더 어렵거나 아니면 회복 자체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건 실패한 발전 전략이다라는 게 지금 일반적인 통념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기술 경쟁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계속 후발주자일 수밖에 없는 상태. 물론 뭐 최근에 중국 같은 경우 양상이 다릅니다. 중국은 나라가 크고 자본 규모가 크기 때문에 기술 발전에, 그리고 이제 공산당이 집권해 있는 나라고 개인 기업이 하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기술 발전에 많이 뭐 투여가 돼서 상당히 빠른 속도로. 그죠? 저는 요즘에 웬만하면 전자제품은 중국제 써요. 어, 가성비 최고야. 겁나 싸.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추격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대부분의 나라들의 경우 그 기술 격차를 결국 극복이 안 됩니다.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후진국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상태다. 그럼 북한도 이런 모델, 뭐 중국식 모델이나 베트남식 모델을 가게 되면은 결국 똑같은 결과가 초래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김정은 국방위원, 국무위원장은 그런 식의 어떤 실패한 모델을 답습하지 않겠다, 저는 그런 의지가 있는 거 아닌가 보여요. 그래서 이제 북한이 지금 제가 볼 땐 내세울 만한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제 인공위성, 어, 아이씨비엠을 쏠 수 있는 이런 과학기술 역량, 그러니까 기초과학이죠. 기초과학을 통해서 최첨단 어떤 기술 쪽으로 먼저 발전해 나가는 이거 하나하고, 두 번째 주목하는 게 바로 이 관광산업 아닌가. 관광산업이 사업을 잘만 할 수 있으면은 사실 최고의 사업이죠, 그죠? 고부가가치고 자연경관을 해치는 게 아니에요, 관광산업은. 물론 관리를 잘 해야 되지. 자연경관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 수 있는 산업이 될 수 있어. 아름다운 자연도 사람의 손길이 다, 닿아야 비로소 관광상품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 정말 난개발을 하지 않는다면은 어, 관광사업으로, 예컨대 스위스 알프스 아까 얘기를 했지만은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우리가 스위스가 야 공해가 많아 뭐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어? 관광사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도 스위스가 뭔가 좀 청정하고 깨끗하고 이런 인상을 받잖아. 뭐 실제 그렇고. 어? 아마 그런 모델로 지금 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번에 금강산 방문이 이제 원상 마, 마식령 제일 먼저 개발했죠. 마식령 스키장 쪽, 마식령 지구, 그다음에 원산 갈마지구, 그다음에 금강산 지구, 이렇게를 완성시켜서 여기를 세계적인 관광지로 지금 꾸려나가겠다. 근데 이게 지금 남측하고 어쨌거나 합의 사항이 있고 남측이 관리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이 문제를 지금 어쨌건 매듭을 지어야 되는. 그리고 올 연초에 그랬어요. 김정일 국방위원, 국무위원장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어, 조건 없이 금강산 관광 재개를 하겠다. 근데 거기에 아무 답이 없잖아, 지금. 답이 없잖아요, 지금. 그거는 대북 제재하고도 관련이 없어요. 우리 정부가 결심하면 할 수 있는 문제야. 금강산 관광이나 개성공단 문제는. 응? 유엔 뭐 제재를 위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문재인 정부가 나름 어? 두 차례나 이제 뭐 정상회담을 했고 세 차례죠. 네 차례야, 어떻게 보면. 그죠? 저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판문점 방문했을 때 문재인 대통령 가셨잖아. 정상회담을 한 건 아니지만은 무려 일 년 동안 어, 네 차례나 서로 만나서 이렇게 마음을 맞춰왔는데, 아니 개성 금강산 그 제재하고 상관없는 그것도 해결 못해 지금. 그래서 전 뭐 보기만 해도 너절한 남측 시설을 철, 어? 다 싹 드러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그냥 남측 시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남측의 이런 대북 정책. 응? 이 보기만 해도 기분이 나쁘지 지금. 응? 아무 조건 없이 해주겠다는데도 안 해.
그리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아까 일꾼들을 비판한 게 이런 세계적인 명승지에다 왜 이따위로 해놨냐. 임대료나 받고. 그러니까 북한 측에서는 정말 큰 선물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건. 그죠? 어? 이 좋은 데를 우리가 개발해가지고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걸 우리 동포애 쪽으로다가 니네한테 그게 남북 화해 협력 통일에 도움이 되니 어, 금강산을 하나의 그런 통일의 상징적인 거점으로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줬는데 이쪽에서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어? 조중동이나 이런 데서 금강산 관광 가지고 그동안 떠들어댄 게 뭡니까? 어? 어? 퍼주기 한다 그러고, 어? 그걸 가지고 핵, 핵무기를 만든대. 뭐 봉이 김선달이야? 씨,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어. 홍준표 씨 데려다가, 어? 돈을 그만큼 줄 테니까 한번 핵무기 만들어와서 와보라고. 개성공단도 마찬가지예요. 그, 그 개성공단 임대료도 엄청 싸. 베트남이나 중국보다 훨씬 더 쌉니다. 그 오십 년을 거의 무상으로 주다시피 했고, 그게 현대한테 준 거죠. 어, 현대가 그냥 재분양을 해도 돼, 돼, 아, 자기가 개발 안 하고 재분양을 해도 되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현대 샀어. 이걸 현대가 사업권을 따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삼성한테 임대를 해줘. 그러면 현대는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그냥 돈을 버는 거잖아. 응? 근데 보통 그렇게 사업권을 주면 그렇게 안 합니다. 그죠? 그냥 돈 주는 거 아니야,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렇게 해, 해줬어. 그리고 뭐 누차 하는 얘기지만 개성공단 노동자들 임대, 저기 임금. 중국, 베트남과 비교해서 훨씬 싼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가가지고 정말 돈 잘 벌었다고. 그러면서 아니 어떻게 임, 월급을 그걸 받고 사냐. 여기서 한 사람들 하는 얘기가 아, 노동 착취한대. 아니 그 나라 월급이 개념이 우리랑 다르잖아 지금. 그래서 노동자들 월급을 나라에 싹 가져갈 거예요. 그죠? 나라가 사업하는 거란 말이야 이거는. 그래갖고 그 월급을 싹 가져가고 노-, 나라에서 노동자들에게 생활비를 따로 지급합니다. 그게 다른 문제야. 기업에서 월급을 주는 게 아니에요. 뭐 인센티브 같은 거는 줘요. 북한 기업에서도. 그러니까 여기 우리 기업이 뭐 올해 한 백 퍼센트 생산하자 그랬는데 백오십 퍼센트 했어. 그래서 아유 야 잘했네. 그래갖고 이거는 독립채산제라고 그래가지고 각 기업들이 분배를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백에 해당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나라에서 다 가져가, 가져가는 거예요. 그다음 나라에서 이 돈을 다 모아가지고 어, 야 너는 삼성 다니니까 월급 많이 주고 너는 뭐 어디 중소기업 다니니까 적게 주고 이런 게 아니라 어, 너 무슨 일해? 어, 노동자 저기 뭐 광산에서 일해? 아유 힘들겠네. 그럼 월급 많이 주고. 어, 너는 교수야? 그래서 좀 덜 힘들잖아. 그럼 적게 주고. 그러니까 월급을 개성공단에 입주한 우리 회사한테 월급 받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제 그거는 정부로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정부에서 그걸 나눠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저임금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무슨 얘기냐? 북한 정부에서는 하, 한국 기업들이 가가지고 싼 노동력에, 어? 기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거에 대한 임금 차익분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거는 여기서 발생한 수익이 있잖아, 또 북한이. 그 수익으로 노동자들에게 그거를, 어, 배분을 해줘가지고 상쇄를 시켜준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돈을 뭐 노동자들 삥을 뜯어가지고 그걸로 핵무기 만든대.
이게 될 소리예요, 이게? 정신, 이 얘기가, 제가 이런 얘기하면 제가 음모론자예요. 또 친북이야, 종북이야 또. 제 이십여 년에 걸쳐서 이 얘기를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한 이후로 이십여 년에 걸쳐서 이 얘기를 입으로 떠들건 방송으로 하건 글로 쓰건 수없이 얘기를 해왔어요. 근데 이건 민주당이건 뭐 저기 똑같아. 응? 저 자유한국당이건 다 퍼주기래. 그 사람이, 저는 저 북한이 내가 언젠가 이럴 줄 알았어요. 사람이 아무리 내가 그래 동포애고 뭐 가족이고, 응? 친척이고 내가 이렇게 도와주는데 좋은 얘기 안 나오잖아요. 응? 하기 싫어지는 시점이 와. 지금이 저는 그렇게 된 거라고 봅니다. 제가 이 얘기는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이번에 월드컵 축구 예선전이 있었죠. 어, 그거 가지고 이제 또 난리가 났어. 시끄러웠어. 같은 이제 무관중 무중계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우리 또 선수들이 갔다 와가지고 인터뷰를 했는데 특히 손흥민 선수가 뭐 안 다치고 온 게 다행이다. 그래서 북한이 대단히 거칠게 했다. 뭐 심지어는 아주 심한 욕도 했다. 뭐 이런 뭐 얘기들이 있었어. 또 어떤 선수는 도청을 했대요. 호텔에 있는데 북한에서 호텔방을 도청을 했다. 뭐 이런 막 얘기도 나와. 그래갖고 이제 뭐 또 죽일 놈 됐지, 그죠? 근데 이것도 내가 봤어. 그래서 아니 또 왜 저랬나 저 사람들은. 안 그래도 뭐 분위기도 안 좋은데. 그리고 보니까 아니 중계를 못한 게 그 대북 제재 때문에, 응? 그 우상호 의원이 국회에서 국감에서 얘기를 했어요. 대북 제재 때문에 현금이 못 들어가니까, 네? 중계권료 협상에 합의가 됐다는 거야. 북한이 처음에 좀 세게 불렀는데 나중에 이제 반값 정신으로, 반띵 정신으로 해서 동포애 쪽으로다가 반을 깎아줬대요. 그래갖고 이제 합의가 된 거야 이게. 어? 그러니까 이제 중계를 하면 되잖아. 근데 그게 유엔 제재 때문에 눈치 보느냐고 피파에서. 어? 중계를 못한 거야 그게. 그 닦아놓고 북한이 그걸 안 할 리가 없어요, 그 중계를. 그죠? 돈 벌잖아. 그 중계 꽤 비쌀걸요, 그죠? 몇 억은 되잖아, 그지? 그걸 왜 안 하겠어, 뭐하러. 어? 아니 그래놓고서 북한 이상한 나라라는 거야. 축구 중계를 안 해준대. 자, 그래갖고 응원단도 못 갔어요? 응원단은 왜 못 갔겠어? 그 보니까 티켓도 만들어놨더만. 북한에서 티켓까지 다 만들어놨어요. 원래부터 무관중 운동 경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티켓이나 이런 걸 다 만들어놨어. 근데 여기서 티켓을 응원단이 가? 뭐 한 몇천 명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몇천 명을 가면은 현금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또 북한에.